안녕요.
안녕요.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istening 최윤선.
종로 YBM e4u 미친토익 LC 강의하는 지원쌤입니다.
2025년 시험 너무 추웠죠?
너무 추워요.
난방을 켜고 봤는데도 막 손이 시려워가지고.
켰어요?
네, 껐어요?
껐어요.
Wow, 극한 직업입니다.
네.
털신 신고 진짜 핫팩 챙기고 진짜 따뜻하게 하고 가셔야 돼요. 자, 우리 소개해 주십시오. 아, 잠깐. 1, 2가 살짝 어려웠지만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가지고 오랜만에 평이했던 시험이었습니다.
네.
소개해 주세요.
일로 오세요.
안녕냥. 아, 우리 열공입니다. LC 엄청 오른 거죠? LC가 요 전에 몇 점이었죠?
한 300점대 중후반 왔다 갔다.
300 중반 후반이었는데 아무튼 440. 와, 역시
잘하시네요.
열공 학생입니다. 지금도 긴장된다고 하더라고요. 수업 들을 때부터 막 심장이 막 그랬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5개까지는 치킨 받고 노비 둘 중에 한 명 찍고 6개부터는 스벅 라떼 노비 찍히고 몇 개 틀릴 생각이죠?
네.
5개?
5개. 이거 후기풀이 라이브 봤나요?
그냥, 네, 봤어요. 근데,
그럼 맞출 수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잘할 것 같아요.
Part 1 그리고 1, 2, 3, 4 미국, 영국식 발음. 출발.
Cash register.
Cash register.
하나, 둘, 셋.
현금 등록?
금전 등록대는 계산대로 쓰여요. 근데 이게 사실은 그냥 cash가 없어도 I am at the register.
계산대.
나 계산대야. 이렇게도 쓰여요. 등록하다 동사만 되는 건 아니고.
네.
다음.
Getting on a bus.
Getting on a bus.
하나, 둘, 셋.
버스에 타는 중.
그렇지. 버스를 타려는데 찰칵. 동작. 중요하죠. 다음.
Clipboard.
Clipboard.
하나, 둘, 셋.
클립보드인데 그 A4 용지 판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클립 같은 게 끼워져 있는 체크할 때 이렇게 쓰는 요거. 다음.
Greenhouse.
Greenhouse.
하나, 둘, 셋.
온실?
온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미지랑 같이 보면 진짜 잘 외워지죠.
너무 좋다.
그쵸? 오케이. 우리 미친토익 단어장이 다 이렇게 비주얼화.
너무 좋아요.
늘 보고 있나요?
네, 매일 보고 있어요.
네. 확실히 이미지 보니까 잘 외워지죠.
기억에서 잘 안
그래, 안 까먹어. 이게 잔상이 남거든. 출발.
A stack of chairs.
A stack of chairs.
하나, 둘, 셋.
쌓여있는 의자,
그치? 근데 a stack이니까 의자들의 한 뭉치, 이렇게 한 더미라고 보시면 돼요.
더미, 의자 더미.
의자가 여러 뭉치고 있으면 stacks of chairs 이렇게 줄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다음.
Polish.
Polish.
하나, 둘, 셋.
연마하다?
그렇지, 연마하다, 뭐 이렇게 광이 나게 닦다, 문지르다. 오, 스타트 좋고.
네.
아, 우리 이러다 찍히겠는데?
2, 출발.
Chronological.
Chronological. 시작됐네.
하나, 둘, 셋.
시간 순서.
오, 어떻게 알았지?
오. 오.
어떻게 알았지?
오.
어떻게 알았어? 누가 알려줬어?
잘하시네요. <laughs>
가끔 이렇게 어려운 거가 머리에서 안 떠나요.
아, 이렇게 어려운 거를 안 까먹는데요.
잘하네요.
시간 순서대로 된 어렵습니다만 몇 년도에 뭐였고 몇 년도에 뭐였고 이런 거 있잖아. 잘하셨습니다. 다음.
Activate.
Activate.
하나, 둘, 셋.
활성화,
그렇지. 뭔가 작동이 안 되는 걸 쓸 수 있게 활성화시키고 작동시키다. 다음.
Promotion.
Promotion.
하나, 둘, 셋.
두 개의 뜻.
홍보, 승진,
그렇지. 승진 홍보. 너무 잘한데?
잘해요, 잘해.
아, 우리 찍힐 각인데? <laughs> 다음.
Application.
Application.
하나, 둘, 셋.
쉬우니까 여러 개 뜻을 말해주면 좋겠어요.
지원서, 지원자?
응?
아니, 그건 applicant. 지원서,
지원서, 신청서, 뭐 앱 뜻도 있죠. 우리 앱 가라 할 때 application.
App, app.
지원자는 applicant. 헷갈리면 안 돼. 다음.
Dim.
Dim.
하나, 둘, 셋.
Dim. 어두운 뜻도 있고 밝기를 어둡게 하다 이런 뜻도 있는데 dim the light.
어두운.
불 좀 낮춰. 왜냐면 프레젠테이션 파일 써야 되니까 요럴 때. 한 개 틀렸네.
두 개.
두 개, 아까
두 개인가?
두 개.
계산대, 네, 체크했습니다.
아, 계산대 체크하고 계시죠? 휴! 다음.
Inspection.
Inspection.
하나, 둘, 셋.
점검,
점검. 다음.
Community newsletter.
Community newsletter.
하나, 둘, 셋.
소식지,
앞에 community.
커뮤니티, 그 시설 소식지? 아니, 시설 유치,
3, 2, 1, 대.
공동
맞아요. 지역 소식지. 예를 들어 종로구면 우리 종로구 커뮤니티. 땡. 뉴스레터는 신문 안 돼요. 뉴스 안 돼요. 소식을 전하는 편지, 소식지. 다음.
Fill out the form.
Fill out the form.
하나, 둘, 셋.
작성, 폼을 작성,
네, 그렇죠. 양식을 작성하다. 휴, 이거 너무 쉬운 단어인데 왜 고민을 하지?
네.
오케이, 다음.
Greet the guests.
Greet the guest.
하나, 둘, 셋.
손님을 맞아,
손님을 맞이하다. 그래서 우리 greeting card가 이렇게 연하장 이렇게 쓰기도 하죠.
인사카드.
인사하는 거. 다음.
Keep track of.
Keep track of.
하나, 둘, 셋.
뒤에 명사가 나와서 명사를 추적하다, 기록하다, 조사하다.
추적,
오, part 3. 지금까지 두 개 틀렸나요? 세 개 남았습니다. 아, 출발!
Progress report.
Progress report.
하나, 둘, 셋.
경과 보고서,
그렇지. 경과, 진행, 진척 보고서 얼마큼 되고 있는지 뭐 1단계 완료했음, 2단계 남았음 이런 거. 다음.
Drop off a document.
Drop off a document.
하나, 둘, 셋.
서류를 작성, 서류를 내려놓다, 내려,
여러 개를 자꾸 얘기해서 하나 걸려라 하는데 자꾸 막 두세 개씩 얘기를 해.
아, 좀 애매하네. 치기 애매하네요.
하나만 얘기해. 문서를
내려놓다.
내려놓다가 무슨 말이죠?
Drop off가 이렇게 내려놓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요건 맞죠, 요거.
Drop! 가져다 주다 이렇게 많이 쓰이죠. 두고 가다, 뭐 leave로 바꿀 수도 있고 가져다 주다.
네.
아슬아슬했어. 오케이, 다음.
Pave.
Pave.
하나, 둘, 셋.
도로를 포장,
그렇지. 도로 포장 깔고 이런 거죠. 이런 거 시멘트 깔고. 다음.
Bulk order.
Bulk order.
하나, 둘, 셋.
대량 주문,
대량 주문. 다음.
Enhancement.
Enhancement.
하나, 둘, 셋.
강화.
뭐 향상, 강화, 증대, 증진. 다음.
Shareholder.
Shareholder.
하나, 둘, 셋.
어, 그 주주,
예, 맞습니다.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 주주라고 하죠.
오.
우리 높으신 분들 왜 주주총회 이런 거 하잖아요. Shareholders meeting. 다음.
Measurement.
Measurement.
하나, 둘, 셋.
치수,
치수, 수치. 요게 이번에 시험에 뭐로 바뀌었냐면 dimension, size, measurement.
맞아요.
이렇게 세 개가 맨날 바뀌죠. 다음.
Profit.
Profit.
하나, 둘, 셋.
이익, 수,
수익, 진짜 남은 거 이익을 내다. 다음.
Estimate.
Estimate.
하나, 둘, 셋.
견적,
견적, 견적서도 되지만 무슨 뜻도 있죠, 우리?
동사. 추추추.
출,
추정하다, 추산하다 뜻도 있고 추정치 뜻도 있고. 이건 견적서만 알고 계시면 안 되고 다 알아야 돼요.
맞아요.
동사로도 쓰이고 명사 추정치고 다 알고 있어야 돼. 다음.
Vase.
Vase.
하나, 둘, 셋.
꽃병. 영국 발음 굉장히 중요하죠? Vase. 다음. 오, 몇 개 들었지, 총?
두 개 이상
두 개.
두 개.
큰일 났네, 우리. 큰일 났네.
<laughs> 큰일 났다.
Part 4 출발.
Measure.
Measure.
하나, 둘, 셋.
치수를 재다,
오, 동사로는 측정하다 뜻도 있고 명사 조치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명사로도 쓰인다. 근데 이걸 치수라고 말하면 안 돼. 그건 measurement니까 꼭 알아두셔야 돼요. 다음.
Hybrid work schedule.
Hybrid work schedule.
하나, 둘, 셋.
유연한 근무 스케줄,
역시 라이브를 보시니까 하이브리드 차가 뭔지 알아요, 쌤?
<laughs> 알아요.
뭐예요? 나 몰라갖고 나 학생들 물어봤잖아. 나 장롱면허야.
전기랑 기름 이렇게 둘 다.
둘 다 되는 거잖아. 하이브리드 업무 일정은 뭐냐면 혼합 형태야. 월수금은 출근하고 화목은 집에서 일하고 이런 거 있죠. 재택근무와 회사 출근 근무가 섞여 있는 유연 근무제 이런 거로 이게 이제 보기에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거 나중에 파트 7 나오면 이제 모르면 다 틀린다고. 다음.
Botanical garden.
Botanical garden.
하나, 둘, 셋.
식물원입니다. 이게 이런 뜻이구나.
식물원.
다음.
A sculpture was erected.
A sculpture was erected.
하나, 둘, 셋.
조각상이
Erect는 좀 어려운 단어긴 한데 세우다. 조각상이 세워져 있다. 이렇게 쓰는 단어로 이제 여러분의 귀에는 erected, erected 이렇게 들릴 거예요.
Erected.
체크.
순간
오케이, 다음.
Hospitality.
Hospitality.
하나, 둘, 셋.
환대
환대 맞이하는 거 뭐 서비스업 이런 뜻이죠. 잘하셨어요. 보통 호텔 서비스업 같은 거 hospitality business. 다음.
Statue.
Statue.
하나, 둘, 셋.
조각
엄밀히 말하면 statue는 스탠드에서 만들어진 거라 동상이라고 말을 해야 돼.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이순신 장군 동상 이런 건 다 statue라고 하는 거죠. 자유의 여신상, Statue of Liberty. 그래서 statue는 동상이고 sculpture는 그냥 손만 조각 이런 것도 괜찮아요. 조금 구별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nutrition,
Nutrition. 하나, 둘, 셋.
영양
영양. 다음, shovel,
Shovel. 하나, 둘, 셋.
삽삽질하다. 다음, refurbish.
Refurbish. 하나, 둘, 셋.
우리 리퍼폰, 리퍼 상품, 리퍼카 할 때 refurbished phone, refurbished car 이런 뜻이거든요.
리퍼.
새롭게 가꾸다, 고치다, 꾸미다. 특히 토익에서는 remodel, renovate 동의어로 많이 나옵니다. 다시 가꾸고 꾸미고 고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리퍼폰 하면 refurbished phone이죠. 다음, aviation.
Aviation. 하나, 둘, 셋.
항공
항공산업. 요거 이제 시험에 답으로 나왔다. 자, 어디 어디.
Wow.
또 아슬아슬한 것 같은데. One 하나, two, 딱 다섯 개.
Wow.
Wow. 우리 찍히는 거야?
Wow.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우리가 찍히는 거지.
네, 찍히는 거니까.
둘 중에
호
아, 세 개, sorry, 세 개. 진 사람이 찍힘을 당하기.
아, 진 사람이요?
가위바위보. 당해! 당해! 휴.
네, 찍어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증거. 노비도장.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단어 고르셨나요? 저 골랐어요.
아, 고르셨다고요?
오늘 저는 왠지 일치하지 않을까.
고르셨다고요? 아, 예. 아, 예, 아, 예.
오늘 일치합니다. 오늘 일치합니다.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가장 중요한 단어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하고 얘기할 테니까 아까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Estimate.
Estimate.
에!
오?
0.5초 느렸어.
아니요, 아니요. 갑자기 순간 생각이 안 나서.
견적, 견적서만 되는 게 아니라 추정치, 추정하다.
그렇죠.
자, 함께 총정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치킨, 치킨, 냠냠 치킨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One, 출발.
Cash register.
Cash register.
Getting on a bus.
Getting on a bus.
Clipboard.
Clipboard.
Greenhouse.
Greenhouse.
A stack of chairs.
A stack of chairs.
Polish.
Polish.
Chronological.
Chronological.
Activate.
Activate.
Promotion.
Promotion.
Application.
Application.
Dim.
Dim.
Inspection.
Inspection.
Community newsletter.
Community newsletter.
Fill out the form.
Fill out the form.
Greet the guests.
Greet the guests.
Keep track of.
Keep track of.
Progress report.
Progress report.
Drop off a document.
Drop off a document.
Pave.
Pave.
Bulk order.
Bulk order.
Enhancement.
Enhancement.
Shareholders.
Shareholder.
Measurement.
Measurement.
Profit.
Profit.
Estimate.
Estimate.
Vase.
Vase.
Measure.
Measure.
Hybrid work schedule.
Hybrid work schedule.
Botanical garden.
Botanical garden.
A sculpture was erected.
A sculpture was erected.
Hospitality.
Hospitality.
Statue.
Statue.
Nutrition.
Nutrition.
Shovel.
Shovel.
Refurbish.
Refurbish.
Aviation.
Aviation. 까지. 자, 불라방 그리고 우리 미친토익 현강 동시 진행하고 있고 녹화 인강도 진행이 됩니다. 처음 하는 거였나 이거요? 단어? 떨리죠. 너무 잘하셨고요. 자, 이렇게 틀린 단어는 딱 외우셔야 합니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 같이 안녕녀 할까요? 시작. 안녕녀.
안녕요.